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오늘도 참으로 좋은 하루 좋은 아침입니다. 예수가족교회 한혜숙 사모입니다. 오늘의 큐티 말씀은 사무엘상 십팔 장 일 절입니다. 다윗이 사울에게 말하기를 마침에 요나단의 마음이 다윗의 마음과 하나가 되어 요나단이 그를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니라. 오늘의 큐티 제목은 다윗과 요나단의 fellowship입니다. 다윗이 골리앗 장군을 죽이고 그의 머리를 손에 든 채 사울 앞으로 가니 사울이 이 소년이 누구냐며 묻습니다. 이미 그때 요나단은 다윗을 보았고 하나님은 그들이 서로의 생명을 구원하는 친구 이상의 관계로 삼아 주십니다. 요나단은 다윗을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여 더불어 언약을 맺었으며 요나단이 자기가 입었던 겉옷을 벗어 다윗에게 주었고 자기의 군복과 칼과 활과 띠도 그리하였더라. 요나단은 자신이 왕위를 물려받게 될 왕자임을 알면서도 자신의 모든 것을 다 다윗에게 준 것입니다. 다윗과 마음을 함께한 요나단은 그 이후로 다윗이 정말 힘들 때 다윗을 도와주는 생명을 함께한 친구 이상의 동역자가 되었습니다. 내가 정말 죽을 것 같이 힘들 때 나를 위해 진심으로 기도해주며 도와주는 믿음의 동역자가 필요함을 알려주십니다. 이런 동역자를 내 주위에 붙여달라고 기도해야 하겠습니다. 다윗에 대한 요나단의 사랑이 그를 다시 맹세하게 하였으니 이는 자기 생명을 사랑함같이 그를 사랑함이었더라. 사울로 인해 다윗의 생명이 위태로울 때 요나단의 지혜로 다윗은 죽음의 위기를 모면하고 사울에게서 피하여 도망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사울이 요나단에게 화를 내며 이르되 이새의 아들이 땅에 살 동안은 너와 네 나라가 든든히 서지 못하리라. 그런즉 이제 사람을 보내어 그를 내게로 끌어오라. 그는 죽어야 할 자이라. 요나단은 아버지가 다윗을 죽이기로 결심한 줄을 알고 평안히 가라. 우리 두 사람이 여호와의 이름으로 맹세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영원히 나와 너 사이에 계시고 내 자손과 네 자손 사이에 계시리라 하였느니라 라고 언약하고 있습니다. 이 언약으로 다윗은 왕이 된 후에 요나단의 아들인 므비보셋을 찾아 왕의 궁전의 식탁에서 아들처럼 함께 식사할 수 있게 하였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윗과 요나단과 같은 영적인 친구, 힘들 때 함께 기도해주는 삶의 동역자가 우리 인생길에 반드시 필요함을 알려주십니다. 나 역시 이러한 동역자가 되어줌으로 삶을 살아갈 동안 둘이 함께 더욱 견실한 믿음을 소유하게 되시는 저 여러분이 다 되어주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삶이 지치고 힘들 때 나를 위해 진심으로 기도해주고 도와줄 수 있는 기도의 동역자를 붙여주시고 함께 주의 나라 갈 때까지 믿음으로 서로 힘이 될 수 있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렸습니다. 아멘.